삼월 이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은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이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시편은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라는 부제가 붙여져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걸쳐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아히멜렉의 집에 갔다는 그 사실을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일러서 제사장 팔십오 명이 죽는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그 시가 바로 오늘 시편 오십이 편입니다. 오십이 편 일 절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지요. 오늘의 말씀은요, 이 도엑인 사람을 향하여 지금 다윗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악한 자라는 것은 에돔인, 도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울에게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줌으로 아히멜렉과 그 제사장의 집을 완전히 처참한 그러한 비극을 일으켰던 장본인이죠. 이 도엑을 향하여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라는 말로 꾸짖고 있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포악한 자들, 악인들은 스스로 악한 계획을 자랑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잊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이 말 역시 지속적으로 도엑을 향한 다윗의 말입니다. 그의 혀로 말미암아 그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아히멜렉의 집에 갔다라는 이 사실을 사울에게 알려줬기 때문에 그의 악한 계획과 그 악한 계획을 선포한 그의 혀, 선보다 악을 사랑하고 의보다 거짓을 말하기를 좋아하는, 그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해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이 도엑을 향하여 지금 다윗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악을 꾀하는 자, 그리고 그의 간사한 혀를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는 자, 그에게는 그 결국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십이 편 오 절이죠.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러한 악인들을 향해서 영원한 멸망과 또한 뽑아냄과 또한 그 뿌리를 빼내시는 그러한 심판을 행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역시 때로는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또한 사람들의 거짓에 의해서 간사한 혀에 의해서 우리는 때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아픈 현실을 마주해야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고 또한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심판하시고 선을 구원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이 험하고 이 억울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악인의 결론이, 악인의 결말이 어떠한지, 하나님이 악인을 향한 심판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보게 될 때에 의인도 그를 보고 두려워한다라고 지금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육 절입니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이 의인은 그 악인이 자신들의 악한 꾀와 거짓을 사랑하는 그 악인이 이렇게 비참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을 보고 비웃어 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부유한 자가 영원히 안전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짓된 메시지가 편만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요, 칠 절은요, 이 악한 자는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 악한 자들, 간사한 혀를 놀리는 이 악인들은요, 오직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그를 의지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의지하는 것은 자기 재물의 풍부함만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도엑 역시 사울에게 다윗을 이야기한 것은 사울에게 자신의 뭔가를 이야기함으로써 어떤 자기가 취할 수 있는 유익과 이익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사실 이 도엑은요, 사울의 목자장이었습니다. 아마 옆에서 지켜보면은 사울이 얼마나 악하게 다윗을 쫓고 있는지 그의 시기심과 그의 악한 계획을 충분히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분별하지 않고 오히려 이 사울의 편에서 다윗을 비참하게 몰아가는 그러한 악한 계획을 꿈꾸던 자가 바로 도엑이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진정한 심판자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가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고 자기의 악으로 자기를 든든히 세우려고 했던 이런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때문이었죠. 그러나 이 다윗은요, 자신의 삶을 어떻게 결정하기로 이야기하냐면 팔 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일 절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지금 팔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믿고 있었고요. 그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록 이 세상에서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사울에게 피해서 도망가는 그런 비참한 도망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다윗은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곳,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다라고 얘기합니다. 시들지 않고 있습니다. 푸르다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이 감람나무는 가장 오래 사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스스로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는 상황과 이런 현실 속에서 자기의 정체감을 찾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찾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구 절에서 또한 이렇게 얘기하죠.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여러분, 지금 현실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그가 처해 있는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문제는 있고 여전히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그는 도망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을 때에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을 수밖에 없었고 또한 모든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가 얼마나 간절히 사모하고 얼마나 찬양하고 높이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변화된다고 우리가 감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은요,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상황은 변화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눈입니다. 그럴 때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가 처하고 있는 문제와 상관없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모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함으로 감사한 삶을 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